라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레퀴엠 라이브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이제 MARQUEE STAR 이벤트 마지막 영상이 되겠습니다. 자, 보상에 들어가 볼게요. 이제 스케줄도 <laughs> 다 끝났으니까요. 자, 이제 7일차 매치업 맨체스터 시티를 이기고 난 뒤에 또 이제 선수를 받겠습니다. 네, Zakaria. 네. 자, 그리고 6번 할 수 있네. 뭐 어차피 뭐 못 얻을 것 같으니까 일단은 포인트는 다 소모 한번 해볼게요. 초기화가 자, 3번 더 할 수 있습니다. 2번 남았고요. 마지막 가겠습니다. 어차피 못하네. 어차피 못하니까. 자, 그러면은 뭐 데파이 선수가 있을 수 있고, 자, 이제 Gnabry 선수가 있을 수가 있고, 또 보시면은 이제 보누치 선수가 있는데요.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아, 저는 이제 보누치를 받겠습니다. 보누치를 받겠습니다. 자, 그러면 보누치. 그렇습니다. 자, 저는 보누치를 받겠습니다. 네, 보누치. 좋아요. 자, 그러면 보누치 선수도 받았고, 자, 그러면은 요거 한번 얻어볼까 하는데, 별로네. 그러면 나머지 걸 이제 스부를 받겠습니다. 네. 스킬 부스트는 굉장히 피파 모바일에서 중요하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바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 이제 너는, 자, 보누치 들어가자. 우후, 역시.
자, 좋아요. 보누치 선수로 이렇게 바꿨고요. 자, 이렇게 마키스타 이벤트는 이렇게 영상을 마치고요. 제가 또 조금 있다가 토티 이벤트 간단 공략 영상을 올리도록 할 거예요. 퇴근하자마자 <laughs> 쉬지도 못하고 물 몇 모금 마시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마키스타 이벤트는 여기서 끝! 조금 기다리시면 바로 토티 이벤트 영상을 찍고 또 편집까지 해야 되니까 조금 시간이 걸릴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 안녕.